자, 다음은 열이 출입하는 반응 가나다에 대한 자료를 나타냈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고체 연료 속 에탄올이라는 물질의 연소 반응이 가야. 야, 연소 반응은 불나는 반응이잖아. 연소 반응은 불이 나. 그럼 주위가 항상 어때? 뜨겁고 빛이 나잖아.
뜨거워요.
해서 우리가 모든 반응이 흡열인지 발열인지 외우고 있을 수도 없고 있을 필요도 없지만 연소 반응은 대표적인 발열 반응이다 라는 것은 알고 있어야 돼요. 그건 굳이 우리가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지. 두 번째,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반응시켜 우리 산과 염기의 반응이니까 중화 반응이라고 하잖아. 이거 너네 1학년 때 배웠는데 중화 반응이 일어나면 수용액의 온도가 어떻게 됐어? 높아졌었지. 그럼 중화 반응이 일어났더니 주위 온도가 높아졌네. 중화 반응은 무슨 반응이다?
발열.
발열 반응이에요. 해서 산과 염기의 종류와 관계없이 중화 반응이 일어나서 물이 생성되면 수용액의 온도가 높아졌네. 그럼 걔는 발열 반응이다 라고 우리는 이제 설명할 수 있고, 산염기 종류와 관계없이 중화 반응이 발열 반응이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돼요. 딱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된다. 연소랑 중화 반응은 발열 반응이에요. 자, 세 번째는 냉각팩 속 염화 암모늄이라는 물질이 물에 용해된대. 해서 다는 염화 암모늄의 용해 반응인데요. 용해는 우리가 오늘 문제 풀 때 계속 나오는데 얘가 물에 누가 녹아 들어가냐에 따라 발열인지 흡열인지 다 달라요. 그럼 우리가 외우고 있을 수가 없잖아. 그럼 이 자료를 해석해주면 되는데 얘가 용해됐더니 냉각팩이 어떻게 됐대? 시원해졌대. 그럼 온도가 어떻게 된 거야? 낮아지는 거잖아. 주위 온도 낮게 하는 반응은 무슨 반응입니까? 흡열 반응이니까 염화 암모늄의 용해 반응은 흡열 반응이구나 라고 이 자료를 해석할 수 있으면 돼요. 연소랑 중화 반응은 발열 반응이라는 거 알고 계시고, 어떤 물질의 용해 반응은 그 애가 누가 녹아 들어가냐에 따라 흡열인지 발열인지 그때마다 다른데 꼭 이런 자료를 주기 때문에 그 자료를 해석해서 흡열인지 발열인지 설명해주면 되고, 발열 반응만 고른 것은 3번이죠. 1분 뒤에 12번 문제 풉니다. 12번 문제 한번 읽어보면서 어떤 반응인지 예측해보시고. 예빈아, 오늘 7교시 수행 있는 거 알지?
네.
승민이도? 선아는 그것도 봤고. 선아? 선아가 은지랑 친한 거야? 아, 오늘 5교시 온대지? 은지?